저는 이제 불신자로 계속 있다가 결혼을 해서 우리 장로님을 만나면서 신앙생활이 시작이 됐어요. 진영이는 돌 좀 지났고 선아가 뱃속에 있을 때 이제 대구를 갔어요. 복음 전하고 싶은 사람들 주소 알아와서 엽서에다 편지 간단하게 적으면 그걸 수요 강단에서 기도하고 발송하고 이런 이제 훈련을 계속 했었어요. 예수님을 말하고 싶다. 네. 모르지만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목사님이 따라가자 그러면 따라가서 전하고, 그러면서 어느 날 목사님이 오셔서 다락방이라는 거를 또 이제 훈련을 받으셨다고 해서 이제 하라고 그래가지고 또 그냥 목사님이 하라 하니까 그냥 다락방 훈련에 이렇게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항상 전도를 가면 목사님하고 저하고 짝꿍인 거예요. <laughs> 목사님이 저를 짝꿍에서 데리고 가면 애기 없고 그냥 따라갔어요. <laughs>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김현정 권사님도 그때 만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복음운동 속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졌어요. 너무 갈급했어요. 우리 그때는 다 집에서 애만 키웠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그냥 애들 데리고 교회에 모여서 극동방송들에 나오는 이 찬양이 너무 좋더라. 그러면 이 찬양을 해. 그러면 하면서 막 서로 울어. 그리고 또 막 얘기해요. 그게 지금의 포럼이었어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같이 기도하고 또 이 사람 기도 제목에서 울면 같이 따라 울고 또 기도하고, 목사님이 저녁에 집에서 가정 다락방을 하래요. 그러면 이제 저녁에 진영이 방에 가서 기도해주고 선아 방에서 기도해주고, 그러면서 신앙생활에 시작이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기도라는 것도 배우게 되어지고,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의 시작과 전도운동에 이렇게 시작이 되었어요. 사모늘을 하지 않았어요. 사모늘은 참 어려운 거구나. 어려운 거구나. 나하고는 안 맞아. 그리고 나도 해보고 싶어서 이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어렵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사모늘을 할 수가 없다. 어렵구나. 사모늘은 어려운 것 이렇게 내게 딱 되어졌어요. 근데 어느 날 목사님께서 이제 본부에서 이렇게 순회 캠프 팀을 보내서 이렇게 교회들이 전도할수록 도와준다고 말씀하셨어요. 오선 다민족교회 조은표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그 주보를 가지고 강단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하루에 한 대지씩을 가지고 어, 사모늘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소통이 되어진다라는 거야. 그 작은 대지 속에서. 그래서 우리도 그걸 가지고 한번 사모늘을 해봐라. 이런 식으로 사모늘에 대한 소개가 되어졌는데, 그때 제가 좀 구체적으로 사모늘에 대해서 처음 접하게 되고, 그러면 나도 저 정도면 할 수 있겠다. 동기부여가 제게 되어졌어요. 사모늘에 대해서. 그리고 시간이 좀 흘렀을 때 정옥신 선교사님께서 이제 훈련받으러 오셨어요. 선교사님께서 미션을 주셨어요. 사모늘을 해서 올려라. 팀에서 훈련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는 미션이면서 곧 숙제였어요, 저에게는. 그래서 당연히 꼭 해야 하는 일로 제게 이제 와졌어요. 그래서 어, 선교사님께서 구원의 길도 거기다 하고 주보를 가지고 해라 라고 해서 이제 삼오늘의 시작은 선교사님이 오시면서 시작은 제게 이제 되어졌어요. 저는 이제 주보를 가지고 강단 말씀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해요. 범사에 뭐 감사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다면 거기에서 그날 그 주간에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 지금 범사에 감사해. 뭘 감사하지? 아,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감사하는데 나를 돌아볼 때 정말 내 영혼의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있나? 이렇게 이제 주보에서 제게 질문하면서 이제 볼 때 하나님 이번에 내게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회복하라고 이 말씀을 주셨구나. 이렇게 잡으면서 그런 목사님께서 또 그 주보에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말씀을 실어놨으면 그 말씀, 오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찾아서 이렇게 기록을 해요. 가장 이제 좀 전환점이 됐던 그런 이제 시기가 있어요. 목사님이 이제 우리가 고린도 전후서를 하고 이제 갈라디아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도 제가 영적으로 좀 힘든 상태였어요. 그래서 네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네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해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야. 질그릇 같은 네 속에 보배이신 그리스도가 있지 않니? 이런 걸 어려울 때 목사님도 확인해서 기도한다. 그래 말씀을 주셨을 때 제가 이제 그런 어떤 일이나 사건이나 이런 게 있을 때 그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고 또 말씀이 잘 안 잡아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또 수요 예배를 이렇게 또 그냥 드려요. 그럼 수요 예배를 통해서 또 그 부분에 대한 확인을 또 하게 해주셔요. 주일날 주신 말씀이 이런 이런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게 해주셔요. 금요 기도를 또 틀어봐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어떻게 마무리를 해주실까? 강단의 말씀이 나는 잘 모르는데. 그리고 보면은 또 목사님이 강단에서 주일 강단 말씀 마무리를 해주셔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놓치고 또 잘 못 잡았을 때도 다시 목사님이 잡을 수 있도록 강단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주셔요. 하나님께서 내게 가슴에 담아주신 말씀, 마음에 담아주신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그 성경 구절을 적어, 적어서 기록을 해요. 그러면 기록을 하면 그게 마음에 담겨지더라고요. 담겨지면 그게 나도 모르게 어느새 암송이 돼요. 그러면 그게 내가 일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말씀이 이렇게 묵상되어질 때도 있고 그 말씀을 잡고 이게 말씀이 가까워져요. 강단의 말씀이 확인되어지기 때문에 되니까 예배도 조금 기다려지기도 하고, 어, 또 예배 임할 때 또 자세나 이런 게 조금씩 또 바뀌어지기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사모를 하면서 주신 응답들이 이제 그런 거고, 이제 오늘의 전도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도 현장을 놓고, 현장이 이제 제가 있는 현장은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직장에서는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서 자료 전달을 해요. 어, 우리 기도수첩 보면 불신자에게 보내는 내용이 있고 요약된 신자에게 보내는 내용이 있어요. 보내주면서 어때, 괜찮아? 볼 거야? 주, 볼, 볼 거야? 이렇게 이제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어요. 올해는 현장에서 그 동생이 왔는데 어느 날 그만둔대요. 이거를 또 보내줬어요. 그 동생에게도. 그랬더니 어, 쟤하고 똑같아요. 너무 공감이 가요. 반응이 왔어요. 어떻게 통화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너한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정말 못 해줬어. 내가 너한테 이 복음을 꼭 한번 들려주고 싶은데. 그랬더니는 자기 언니도 이제 신앙생활 한대요. 그래서 저를 보면 언니를 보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코로나고 그러니까 어디서 만나기는 어려우니까 우리 집으로 오세요 그러는 거예요. 또 우리 김미희 권사님하고 같이 근데 그 집에 방문해서 이렇게 복음도 전하고, 그래서 이제 또 다락방 연결은 그거는 좀 부담 제가 생각해 봐야 되고, 그러면은 말씀은 보내주고, 근데 그거는 보내주세요. 이제 이렇게 끝나서 지금도 계속 말씀은 전달하고 있는 그런 현장들이에요. 저번에 중대원 윤재숙 전도사님 할 때 권사님들이 기도하는 그 뒷모습을 보고 기도를 배웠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정말 나는 기도로, 기도로 목사님의 사역과 우리 교회 모든 사역을 같이 누리는 기도의 동역자가 돼야 되겠구나. 기도로 사역을, 현장을 함께 누비는 기도의 동역자가 돼야겠다. 진짜 누가 보든 안 보든 기도 페이퍼를 항상 옆에 놓고 기도하는 그 부분에 도전해야 되겠다. 진짜 렘넌트들이 기도 소리를 듣고 자라게 해라. 그 눈물의 기도를 먹고 일어서게 해라. 음, 기도의 무릎 속에서 자라게 해라. 근데 제 마음에 너무 감동으로 언약으로 담겨졌어요. 그래서 그 기도 제목을 잡게 되었어요. 아, 나에게 사모늘이란 내가 답을 얻고 힘을 얻고 치유함을 얻고 살아나는 길.